자, 다음 명곡 발굴러는 허지웅 씨입니다. 예. 아니, 오늘 뭐 숨은 명곡의 선곡 기준이 따로 있었는지.
저는 늘 노래방 가면 자주 부르고 부르면은 같이 간 친구들이 아무도 모르고 나 듣고 나서 너무 좋다고 그러고 한편의 이야기 같은 곡들도 많이 있잖아요.
네.
근데 그쪽 과인 것 같아요.
서사 쪽.
그러니까 서사성이 좀 강한 노래들이에요.
폭이 너무 넓어, 음악 폭이. 깜짝 놀랐어요. 그 기대돼요.
자, 그러면 허지웅 씨가 선택한 첫 번째 곡부터 들어보겠습니다.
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너무 좋아.
기대해 볼게요.
아.
어? 어?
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처음 듣는 곡인데.
컨트리 음악인가?
잘 알겠어요.
누구라도 그러하듯이, 누구라도 그러하듯이.
아, 이 누구 노래더라?
길을 걸으면 생각이 난다. 마주보며 속삭이던 지난 날의
아, 이게 노래구나.
알아요?
아, 이 노래 들어봤어요.
얼굴들이
되게 많이 리메이크가 많이 돼가지고 여러분이 부르셨어요.
소중했던 많은 날들을 빗물처럼 흘려보내고 밀려오는 그리움에 나는 이제 돌아다 본다. 가득 찬 눈물 너머로
표현이 어쩜 이렇게 이쁠까?
가슴 속에 하얀 꿈들을 어느 하루 잃어버리고 솟아나는 아쉬움에 나는 이제 돌아다 본다. 가득 찬 눈물 너머로 누구라도 그러하듯이 길을 걸으면 생각이 난다.
마주보며 속삭이던
지난 날의 얼굴들이.
아, 좋네요. 예.
아, 이 노래를 노래방 가서 혼자.
진짜 친한 사람들끼리 가면 부르고 정말 정말 좋아하는 곡이에요.
키 one key로
그럼요.
아, 진짜요?
네, 저는 one key 아니면 부르지 않습니다.
나도 one key로는 부르는데 듣기가 싫은 거예요. One key로는 나도 불러요. 나도.
낮추지.
왜 안 낮추지? 아니, 근데 이 노래를 알아요?
아, 노래 너무 이 노래를 제목은 몰랐거든요. 가사도 몰랐고 그냥 이 멜로디를 기억하고 있어요.
신기하다.
근데 이 노래의 위대함은 가사 때문인데 처음 이거 노래 듣고 나서 약간 충격받았었어요.
그래, 가사가.
뭐 이런 노래가 다 있지? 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이렇게 따로 찾아보고 배인숙 씨 원곡을 찾아보고 그래서 이렇게 들어봤는데 살다 보면은 다 그러는 거라서 유별난 게 아니라서 티를 내기는 뭐하지만 누구라도 그러하는 그런 종류의 관성들이 있는데 누구라도 그러하듯이 원래 다 그래. 뭔가 약간 이제 자기 나름의 방식으로 초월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약간 위로이기도 하면서
해답을 얻었네.
확실히 해설이 맛있다. 어?
해석이 진짜.
나 보통 같이 갔으면 노래방에서 껐을 거야 내가. 아이 뭐 이런 노래 불러.
전주가 장장장장. 아 뭐해?
뭐 하는 거야?
허지웅 씨의 두 번째 숨은 명곡을 들어보겠습니다.
아, 이것도 장난 아닌데.
아, 이 노래.
모르겠는데.
저 하늘에 구름 따라 흐르는 강물을 따라 정처 없이 걷고만 싶구나.
김광석 씨죠? 목소리는 알겠는데.
바람을 벗삼아가며 눈앞에 떠오는 옛 추억 아 그리워라. 소나기 퍼붓는 거리를 나 홀로 외로이 걸으며 그리운
재환이 알겠다.
김광석 씨 워낙 좋아하니까.
부모 형제 다정한 옛 친구 그러나 갈 수 없는 신세 홀로 가슴 태우다 흙 속으로 묻혀갈 나의 인생아, 묻혀갈 나의 인생아, 묻혀갈 나의 인생아.
아,
노래 좋아요.
좋네요.
네.
아니 근데 이거 사실 이 노래 재환 씨가 모를 리가 없잖아요.
네.
네. 알고 있었어요, 이 노래?
네, 이 노래 알고 있었는데 이게 이제 다시 부르기 2 앨범에 실린 건데 아무래도 거기 실린 곡이 워낙 유명한 곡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곡이 조금 아쉽게 묻혔던 묻힌 곡이 아닌가라는 생각이.
아, 이 노래가.
이게 지금 기사 제목이 다 지금 노래 제목이에요. 어느 60대 노부부의 이야기.
어머, 진짜 그러네.
아, 두 바퀴로 가는 자동차도 있네.
네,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뭐 이렇게.
제가 이제 97년도에 수능을 봤는데 그 저한테 음악을 막 이렇게 야 이거 들어 이거 들어 이렇게 음악 가르쳐줬던 형이 사촌 형이 있어요. 보통 그렇게 많이 접하잖아요. 김광석 다시 부르기 앨범을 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들었는데 불행아를 그때 듣고 그렇게 큰 감흥을 받지는 못하고 그냥 다른 어떤 대중적인 음악들 혹은 30즈음에 들으면서 야, 30이 되면은 어마어마한 걸 깨닫겠지?
그렇지.
<laughs>
이런 거, 이런 생각. 30이 돼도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어요.
진짜.
예.
오히려.
그리고 좀 40이 넘었는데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어요.
예, 쉰 즈음에 이제.
예. <laughs> 그러지 않을까.
쉰 즈음에.
이게 정말 결국 마음에 제일 저한테 와닿았던 거는 저한테는 이 불행아란 곡이 아닌가. 아, 들을 때마다 진짜 <laughs> 보면은 정말 시종일관 되게 끔찍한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어디 분명히 추정컨대 고향이 아닌 외지에 갔는데 친구도 없고 부모 형제도 없고 머리 뉘어서 잘 데도 없고 비 쫄딱 맞고 그지 품팔이 마냥 이게 돌아다니는 신세고. 그런데 제가 노래 부르는 사람이거나 작사가 같으면 마지막에 뭐 이를테면 뭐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뜨겠지라는 말 한마디라도 추가해 줄 것 같아요. 근데 여긴 그런 것도 없어요.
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죠? 이런
그런 느낌이죠. 네. 여러분?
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죠?
김광수 씨 갑자기?
네. 아 근데 진짜 끝까지 그냥 가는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그냥 이런 가사로만 글이 쓰여져 있으면 굉장히 싫었을 것 같은데 이게 노래라서 참 저는 정말 힘 빠졌어요. 이 노래 듣고 힘 많이 냈거든요.
오히려?
예.
오히려.
가사는 내 인생은 결국 묻혀갈 거라는 거예요. 근데 안 묻힐 거야라는 느낌으로 부르는 거예요.
마지막에.
완전히 막 묻혀갈 하면서 막 올라가서 끝까지 올라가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막 들을 때마다 소름이 돋고 아, 그러니까 노래는 읽는 게 아니라 듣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이 노래 들을 때마다 다시 생각해요. 진짜 아, 너무너무 좋은
무려 5번을 반복을 하네.
아니 진짜 되게 <clears throat> 음악 나는 계속 너무 어떻게 저렇게 말을 잘하지?
노래.
평론가예요, 원래.
원래 평론가예요?
예.
저 뭐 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. 저 작가예요, 작가.
아, 나는 이거 그냥 연예인 있잖아.
대부분의 가수들보다 훨씬 더 깊게 음악을 들으시고
정말로.
몇 개만 들어요, 몇 개만. 네, 좋아하는 노래만.
아니 허지웅 씨가 술을 좋아하시나?
저 술 많이 좋아해요.
이거 맨정신에는 못 부를 것 같아. 노래방에서.
소주 한 잔 마시다가 누가 한 명 통기타 잡으면 약간 그런 느낌인데.
맞아.
그치, 그치.
그렇다면 다음 노래는 굉장히 노래방스러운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노래가 아닐까.
신나는.
금영 노래방 4742.
금영 노래 4742.
예.
자, 그러면 이제 우리 <laughs> 허지웅 씨가 준비한 명곡 of the 명곡 소개해 주시죠. 듣기 전에.
코끼리라는 그룹의 예.
코끼리?
코끼리라는 그룹의 코끼리라는 곡입니다. 코끼리라는 곡입니다.
아니 뭐 좀 대중적인 노래가 아닌데.
밴드인가?
그러니까 숨겨진 명곡이죠.
그러니까.
너무 숨어 있다.
저는 제 기억이 맞다면 들어봤어요.
코끼리를?
이 공연을 봤어요, 이 팀을.
정말 희귀한 공연을 본 건데 그러면은?
맞아요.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가 98년도니까 대학로에서 모르는 팀이었는데
아니, 이게 뭐.
이거 한 곡 내고 해체했거든요.
아 진짜.
일단은 뭐 듣고 말씀하시죠.
네, 한번 들어봅시다.
이거 가사에 집중하셔야 돼요. 가사에.
예.
아홉 색깔 무지개가 있던 아주 먼 옛날엔 달도 두 개 해도 두 개 반짝이는 별도 없던 시절 화창한 어느 봄날에 코가 길던 독수리가 날개 달린 코끼리를 찾아와서 부탁하는 말이 날고 싶은데 나는 날개가 없어. 마치 그 날개를 딱 하루만 나에게 빌려드려.
난 착한 코끼리 날개 빌려주고 매일매일 기다렸어. 하지만 해가 다가도록 독수리 나타나지 않아. 불쌍한 우리의 슬픈 코끼리는 그날 이후로 그래서 독수리가 주고 갔던 그 코가 손이래.
뭔 소리야?
내가 그녀를 만날 때도
뭔 소리야?
잘 들어봐.
아니 이해가 안
쉽잖아.
코를 바꿔준 거잖아요. 독수리랑.
남자가 코끼리의 날개를 아 내가 날개가 있었어 원래?
원래 독수리는 코가 있고 코끼리는 날개가 있었는데 바꾸고 독수리가 안 돌아온 거예요.
아 진짜? 바꿨다고? 전위적이다, 전위적이야.
날고 싶은데 나는 날개가 없어. 멋진 그 날개를 딱 하루만 나에게 빌려주려.
형이 잘하실 것 같아.
형이 커버하면 좋을 것 같은데.
리메이크 해야겠는데?
하지만 해가 다가도록 독수리 나타나지 않아. 불쌍한 우리의 슬픈 코끼리는 그날 이후로 그래서 그 여자가 주고 간 건 동화책 한 권
그 여자?
갑자기 그 여자로만 바뀌어. 야, 재밌는 노래예요. 예.
되게 특이하다.
그거 어떻게 된 거야 지금?
동화 한 편 본 것 같아요.
동화 한 편 본 것 같아.
이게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던 게 이게 처음에 전 몰랐고 신입생 때 제 동기가 이 노래를 부르는데 이게 뭐 이런 노래를 부르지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왜냐면 이게 너무 그냥 동화책이잖아요. 코끼리가 이제 원래는 날개가 있고 독수리가 코가 길었는데 코랑 날개랑 하루만 바꾸자고 했는데 가버린 거지.
바꿨는데 날아가고 나서 안
사기를 당한.
그렇죠. 사기를 당한 거죠. 근데 이제 그러니까 저는 계속 동화 이야기라고 듣고 아 뭐 근데 뭐 이렇게 임팩트는 없네 라면서 이렇게 뭐 이상하다라면서 들었는데 마지막에 갑자기 이 내용이 여자친구가 주고 갔던 이 동화책의 내용이었고 여자친구도 이제 떠났고. 그런 내용인 거예요.
그러니까 실제 동화구나.
마지막에.
그치. 여자친구가 주고 간 동화책 내용인 거지.
중간에도 그런 가사가 있네요.
뭐야?
내가 그녀를 만날 때도 아낌없이 다 줬지.
다 주었는데.
순수했던 내 사랑을 그녀가 가져갔어.
소름 돋네.
그러니까 그녀가 가져간 사랑이 내 날개네.
그치.
그래서 이 가수도 코끼리라고, 나는 코끼리다. 그녀가 다 가져가서.
그치.
근데 코끼리의 코끼리.
네, 헤어질 때가 되면은 결국 이제 약속을 전에 많이 해놨어도 이제 지켜야 될 상대가 없어지는 거니까 못 지킬 약속들이 되는 거잖아요. 못 지킬 약속인 거지.
네.
다 떠나간 사람들은 다 이제 내 코고 날개인 거지.
저는 이거 보고 드는 생각이 왜 만날 때 그때 이런 내용의 동화책을 선물로 줬을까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보통 선물을 네?
복선인가요? 복선. 난 이렇게 헤어질 것이다라는.
그런 생각은 안 했고요.
아, 예. 죄송합니다.
그냥 단순하게 왜 이런 이 책을 선물했을까? 이 동화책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보통 저희가 선물하면은 뭐
아니, 동화책 선물하는 거 쉽지 않죠.
네, 옷이나.
옷이나, 그렇지.
백이나.
네, 뭐 가방.
백 선물 많이 했었는데.
네, 엄청. 네, 엄청.
제 생각에는 동화책을 직접 만든 거잖아요.
만들었다는 얘기는 없지만 뭐 그럴 수도 있죠.
그런가요? 전 만든 걸로 이제 알고 있었어. 왜냐면 이 이야기 자체가 제가 한 번도 본 적은
그러니까
본 적이 없어요.
네, 그래서 이야기 자체는 코끼리와 독수리의 이야기지만 하고 싶었던 말은 너와 나의 이야기 이거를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
그쵸. 그 사람이 남기고 간.
네, 네, 그런 거죠. 그래서 동화책
아니면은 동화책 이렇게 커버를 이렇게 열었을 때 안에 현금이 들어있다거나.
상품권이나.
예. 근데 미처 그거는 모르고 괜히 내용에만 집중했던.
아, 그러면 진짜 가슴 아프겠네요.
그러니까요.
위자료 같은 걸 수도 있죠.
위자료.
위자료 결혼한 거예요.
왜냐면 이렇게 헤어져야 되는 상황.
그래서 수도 있겠다.
결혼까지 했어요.
뭐 결혼 안 했던 얘기는 없잖아요.
전화 연결을 해서 <laughs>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.
코끼리 씨하고 저 전화 연결 좀 해봅시다.
날개랑 코랑 주고 받은 거야. 위자료.
근데 이 팀이 이 곡 한 곡만.
예, 이것만 하고 원래 근데 제가 보기에는 원래 이 곡 한번 해보고 싶어서 <laughs> 결성을 했던 것 같아요.
너무 멋진 것 같았어요. 왜냐면 이름도 코끼리, 그리고 제목도 코끼리.
예. 맞아요. 예.
근데 그 여자 입장에서 굉장히 무섭지 않을까?
아니요, 너무 멋진 것 같은데. 왜냐면 그 사람만을 위해서 팀을 결성하고 제목을 지은 거잖아요. 그러면 이건 온전히 그 사람을 위한 편지잖아요.
근데 그녀를 위한 뭐 어떤 러브레터가 아니라 이건 뭐 떠나간 사람에 대해서 약간 정신 나가잖아요. 나에게 빌려주라! 약간 정신 나갔다는 거 아니야? 약간 실성한 거잖아. 너무 가슴 아파가지고. 난 무서워.
이해하기 어렵다 나는.
근데 이때 되게 재미난 노래들이 많이 나오던 시기긴 했어요. 그러니까
진짜 좋다.
밴드들이 좀 많이 나오지 않나요?
진짜 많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96년도에 연대 사태 있었잖아요. 96년도에 연대 사태가 딱 있으면서 기존의 이제 건들이, 그러니까 학생권
전문 용어 나왔네.
건이 완전 전멸했어요. 이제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다라고 생각하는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문화 쪽으로 다 빠졌어요.
맞아, 맞아. 그 당시.
우후죽순처럼 생긴 게 영화 동아리.
그래.
그리고 음악 감상실.
맞아.
그리고 인디 밴드였어요.
저 당시에 저도 기억나.
그 인디 밴드들 정말 재미난 밴드들이 이때 다 쏟아져 나와서 굉장히 좋은 한국 음악 대중음악의 자양분이 됐는데
많이 나왔던 자우림도
자우림, 맞아요.
맞아요.
자우림, 러브홀릭.
예, 맞아요.
크라잉넛 노브레인 나왔지.
크라잉넛 다 전부 다.
시대도 그때.
예. 그러니까 지금 소위 얘기하는 홍대 문화라는 게 형성된 시기잖아요.
그렇지.
드럭이라는 것도 그때 생겼었고.
그렇지.
델리 스파이스라든지.
맞아요.
델리 스파이스.
할 일이 쌓였을 때 훌쩍 여행을 아파트 옥상에서 번지 점프를.
그러니까 인디 밴드가 이때부터 해가지고 정말 화랑으로 정말 정말 되게 좋은 아이디어와 좋은 곡들 그리고 쉽고 재밌는 너무 좋은 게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그게 다 공중파로 흡수가 되고 좋은 게 많이 소개되고 이러다가 이제 M방송사에서 터진 그 대형 사고 때문에
그게 너무나 안타깝죠.
예.
인디 음악을 조금 이제 공중파에서 소화하겠다고 시도했던 건데 갑자기 그런 짓을 해가지고
맞아, 그래. 너무 너무 자기를 표출 너무 과하게 하다가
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져.
자기 표출을 너무 뭔 얘기인지 모르죠.
몰라.
생방송 중에 뭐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서
불미 정도가 아니에요.
정도가 아니에요.
바지를 벗으셨죠 이제 거기 나오신 분이.
벗었어.
바지 왜 벗어요?
근데 이제 그 펑크 그러니까 이제
락스프리 come on.
그 팀만 그런 거죠.
아, up돼가지고.
그 팀을 이제 소개하는 그거였는데 밴드의 일원이 문제를 일으킨 것도 아니었고 예, 그 뒤에 이제 아니 한 명이 한 명이.
다 같이 벗었어요?
재환 씨 이거 예. 다 같이 벗으면. 근데 나는 우리나라 음악사에 굉장히 가슴 아픈 사건으로 봐요.
맞아요. 그래서 이제 인디밴드의 암흑기가 한 몇 년 가죠.
그래.
그래서 그 암흑기가 시작되자마자 제가 눈 뜨고 코면을 시작했거든요.
아,
그래서 근데 그때는 그래서 인디밴드가 방송에 나가고 이런 일이 거의 없었어요.
근데 싸구려 커피 나오기 시작하면서 우리 진짜 다시.
다시 한번.
그죠. 2008년도에 근데 좀 우연치 않게 저희랑 뭐 국카스텐이라든지 뭐 검정치마라든지 이런 팀들이 비슷한 시기에 또 이렇게 나왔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 갑자기 또 방송에 밴드들이 많이 출연하기를 시작하고 뭐 그렇게 됐었죠.
우리 이제 인디밴드 노래 중에 좀 몇 곡 들어볼게요. 좀 삐삐밴드도 기억나.
알아, 삐삐밴드.
유쾌한 시에 유쾌하지도 않아.
때때때도 그때
애쉬 하면.
자, 우리 찬혁 씨하고 재환 씨가 너무 힘들어 보여서 예, 빨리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